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에스비에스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범 운영을 마친 지역혁신중심 대학지원체계 이하 라이즈 사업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로 확장하며 이번 이월부터 충청남도에서도 해당 사업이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해당 사업을 수행할 이십일 개 대학과 백이십사 개의 추진 과제 선정이 완료되었으며 순천향대학교도 해당 사업에 선정되어 과제를 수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 박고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라이즈 사업은 지역혁신중심 대학 지원 체계라는 뜻의 Regional Innovation System and Education의 약자로 대학이 지역 혁신의 중심이 되도록 지원하며 지역과 대학의 위기를 극복하고 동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충청남도 라이즈 사업은 새로운 도약을 위한 담대한 개혁과 혁신으로 힘센 충남 구현을 비전으로 하여 지역 취업 보장 충남형 계약학과 운영을 대표 과제로 내세웠습니다. 신성장 동력산업 육성과 지역 산업 혁신 생태계 구축, 지역 고등교육 체제 전환 강화, 성장과 나눔의 지역 공동체 구현 등 총 사 대 프로젝트를 사업 계획으로 내세웠으며 각 프로젝트별로 세부 과제를 나누어 총 십칠 개의 단위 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난 이월 순천향대학교를 포함하여 총 십사 개 대학이 라이즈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순천향대학교는 협약을 통해 의료바이오 기술과 친환경 기술 등의 순천향대학교만의 인프라와 전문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라이즈 사업 관계자는 신성장 동력산업과 의료융합을 통한 신시장 부가가치 창출이라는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대학의 특성화 엠엠씨 분야와 중장기 발전 계획을 기반으로 총 십육 개의 단위과제를 신청하였고 그중 십오 개의 단위과제가 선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십오 개 단위과제 중 열 개의 과제는 컨소시엄 과제로 충청남도 소재의 대학과 기업, 혁신기관들과 협업하여 운영 예정이며 이전의 재정지원 사업과는 달리 지산학연의 협력을 통해 충청남도 삼 대 혁신을 중점적으로 이루고자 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한 청년 고용 창출을 위한 충남 주력산업 계약학과 확대 필요, 주력산업 혁신을 위한 알앤디 허브 구축 및 창업교육 필요, 지역 완결형 인재 양성과 정주환경 개선 필요 등 충청남도에서 요구하는 사회적 수요를 해결하는 것이 이번 라이즈 사업 진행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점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대학은 글로컬 웰니스 허브 조성을 통해 신성장 동력산업과 의료융합 사업을 선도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민 삶의 질 향상을 실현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단순한 의료 헬스케어 서비스 제공을 넘어 산업, 교육, 지역사회와 연계해 지속 가능한 성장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한다고 말했습니다. 추가로 우리 대학의 라이즈 산업단은 유월 일일 공식적으로 조직이 신설될 예정이며 유월 둘째 주에 출범식을 진행하여 이후부터 구체적인 사업 진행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지역사회가 활성화되고 우리 대학의 경쟁력 확보와 함께 학우들의 교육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길 기대하며 지금까지 에스비에스의 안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